덤벼라 이 한심한 한량아. 덤벼라 이 떨떠름한 떨거지야. 덤벼라 이 굼뜬 굼벵아.
초이초이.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만 곤충 중에 나방 영어로 뭔지 아시나요?
아, 어, 어, 까마귀다. 어, 까마귀다.
곡물을 모아 내 총애를 얻어라.
까마귀다, 까마귀. 안녕, 까마귀야. 안녕.
침으로 모자라서 다시 한번 뱉습니다. 카테.
내가 더 침 잘 뱉거든. 캬, 퇴, 캬, 퇴, 캬, 퇴. 다섯 살, 열다섯 살.
나방 영어로 찾아봤는데 모스라네요. 그럼 어미나방 영어로 맘모스일까요?
어, 어, 모기다. 어, 파리다. 어, 파리다.
강식갑 주면
떨랄랄랄. 화나면 포효하는 짐승이 됩니다. 깡, 깡, 깡. 저희 화났다. 깡, 저희 화났다. 깡, 저희 화났다. 무섭지? 빰. 돈을 여러분 가위바위보 내가 얼마나 잘하는데. 여러분 내가 가위바위보 얼마나 잘하는데. 돈을 주세요.
돈을 주세요.
마련님 감사합니다. 나 가위바위보 하고 싶은데 돈에가 쏟아져 버리잖아. 이런 여이 돈에가 쏟아져 버리잖아. 이거 야래 야래 가위바위보 못하겠는. 카와이 귀여워 귀여워. 마치 초이처럼. 마치 <laughs>
남자가 활을 산다. 영어로 가위바위바우.
에? 업계 포상 표정 가능합니까? 뭘 봐? 뭘 보냐고. 내가 만만해? 내가 만만하냐고. 이것을 이것을 바란 겁니까? 이것을 바란 겁니까? 휴먼 니코니코니. 다른 버튜버분과의 콜라보 계획도 있나요? 많습니다. 많습니다. 저희 많습니다. 저희는 저희는 친구가 생기는 게 너무 좋아. 저희 얼마 전까지만 해도 버추얼 친구 한 명도 없었는데 완전 귀여운 모아짱이랑 리에짱이랑 친구가 돼서 좋아. 그리고 레비 사장님은 어쨌든 모아님이랑 리에님이랑 친해져서 너무 좋아.
버추얼 유튜버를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야!
받아주세요.
정말 모아님이 십만 년을 십만 년을 주셨어요. 여러분 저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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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날 일어날 수가 없어. 빠라바라바빠바빠바. 감사합니다. 저는 바분주의 노예가 아니다 되시오네. 호예. 초이 초이 또 온다요.
슈치인카쿠엔 슈. 아니요, 여러분, 초이 초이 오해, 오해하는 게 있는데 저는 돈보다는 우리 시청자분들 하트, 구독자분들 하트가 우선입니다. 하트. 영상 봤는데 버추얼 양아치시더군요. 그렇지 않습니다. 초이 매우 착한데? 왜 그렇게 오해를 하시지?
덤벼라 이 풋풋한 풋내기야. 덤벼라 이 퇴색된 퇴물아. 덤벼라 이 악독한 악당아. 덤벼라 이 한심한 한량아. 덤벼라 이 떨떠름한 떨거지야. 덤벼라 이 굼뜬 굼벵아. 덤벼라 이 쓸모없는 쓰레기야.
제가 나 욕해!
덤벼라 이 심통난 심술쟁이야. 덤벼라 이 불성실한 불안감아.
저 로봇, 초이보다 덜 발달된 로봇 따위가 지금 초이한테 욕해!
이 촌스러운 촌뜨기야. 이 얼타는 얼간아.
뭐, <coughs> 뭐야!
이 거대한 거위야.
저, 저 깡통 주제에 지금 완전 초발달된 초카와이 버츄얼 유튜버 초이한테, 초이한테 욕을 하다니! 뭐야, 저거 정체가 뭐야? 말싸움에서 지다니. 아니, 초이, 초이 훨씬 잘해. 덤벼라 이 멍청한 로봇아! 덤벼라 이 하찮은 로봇아! <laughs> 벽에 일본어 단어라도 써붙였나? 아, 여기 인간노예 있어. 인간노예. 인간노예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인간노예. 짜! 이래라 인간노예 철썩철썩! 이! 인간노예 불상. 불상? 다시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잘했다. 잘했다. 뿅! 영상은 여기까지. 뀨! 초이의 다른 영상은 이쪽에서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구독도 한 번씩 해주면 좋을 것 같아. 좋아요와 알림 설정은 초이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안녕!